오늘은 요즘 냉장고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LG전자의 간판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LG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22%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LG 냉장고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84만 4,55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은 18만 원 가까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즉시 할인 16만 6,630원, 카드 즉시 할인 1 7 0 0 0 원까지 받아서 무려 144만 2,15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84만 원짜리 LG전자 디오스 오브제를 144만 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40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구매 결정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가장 빠른 할인 정보도 얻어가세요. 냉장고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냉장고 내부 온도 센서입니다. 냉장고에서 가장 중요한 성능 중 하나는 신선하게 식재료를 보관할 수 있는가로 냉장고 내부의 온도 센서는 냉기를 생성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냉기가 나오는 부분을 음식으로 막으면 냉기가 고르게 분포되지 않아 냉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음식이 신선하게 보관될 수 있도록 냉장고 구매시에는 내부 온도 센서를 꼭 확인해 주세요. 두 번째는 용량입니다. 냉장고는 조건만 된다면 큰 용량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고는 일반적으로 10년 이상 사용하는 가전제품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식사 습관이나 가족 구성이 변하면서 더큰 용량의 냉장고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큰 용량의 냉장고를 사용하게 되면 식재료를 다양하게 보관할 수 있고 필요할 때마다 재료를 쉽게 찾고 꺼낼 수 있습니다. 요즘 가전도 가구다. 라는 말 많이들 하시죠. 냉장고 선택에 있어 성능과 더불어 디자인도 구매시 고려해야 할 부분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제는 냉장고가 단순히 음식만을 보관하는 역할이 아닌 집 인테리어의 중요한 요소로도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죠. 냉장고 구매시도어 칼라나 소재를 다양한 조합으로 커스터마이징 할수 있는 제품을 선택해보세요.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냉장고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냉장고는 우리 가족 사용 패턴에 맞춰 알아서 생각하고 움직이는 인공지능 냉기 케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똑똑한 냉기 케어로 식재료의 신선함 유지는 물론 내부 위생과 효율적인 전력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식재료 보관을 더 자유롭고 편리하게 할수 있도록 다양하고 실용적으로 수납 공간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선반 아래 또는 야채실 상단에는 신선 플러스 트레이도 부착되어 있어 냉장고 본연의 기능 외에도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쓴 제품입니다. 사용이 편리한 상냉장 하냉동 타입으로 자주 사용하는 냉장실은 위로 올려 허리를 숙일 필요 없이 편리하고 보관 위주의 냉동실은 아래로 내려 육류 생산 종류별로 나눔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LG 전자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의 장점은 오토 클로징을 탑재하고 있어 살짝만 밀어도 부드럽게 닫히는 소프트 댐퍼를 사용해 냉기를 지키는 것은 물론 소음과 충격도 줄여줍니다. 무엇보다 오브제 컬렉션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소재부터 컬러까지 자유롭게 조합해 나만의 인테리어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냉장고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냉장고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냉장고를 40만 원 이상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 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